연천군 군남면 남계리에서 이 쌀밥 같은 현미 영농조합 법인을 운영하고 있는 이광재입니다. 농사 경력은 99년도서부터 시작해서 현재에 이르고, 친환경 농법은 2002년도서부터 저농약으로 시작해서 2년 후에 무농약으로 전환이 됐습니다. 친환경 하는 이유는 우리가 무농약을 따지는 게 아니라 이 다른 나라에서는 건강한 먹거리를 얘기를 한답니다. 무농약이 아니라 농약 살포한 게 아니라 저농약도 아니고, 그래서 우리나라도 건강한 먹거리로 이름을 바꾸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희가 주작목은 벼농사고, 이제 학교급식으로 콩나물, 콩, 양파, 풋고추 출하되고 있고요. 제가 현미를, 우리 주작목인 벼를 현미로 가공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현미는 불리지 않고 그냥 즉석에서 밥하듯이 해도 무난하게 드실 수 있는 현미입니다. 감사합니다.